지역사회에 생생하게 살아있는 결이 다른 이야기 사생결담.
그렇게 또다시 오월입니다.
방송하는 여자아이나 남자아이들을 머리를 쏴라고 그랬대요.
특전사 하사관이 싹 죽이라 그래가 싹 죽여놓고 왔지 않습니까? 진 자랑을 해요.
국가가 잘못됐을 때 바로잡은 운동이에요.
훈화 말씀하실 때 오일팔 이야기를 혹시 하신 적이 있으신지?
오일팔이라는 이름을 가지고는 못했습니다. 솔직히.
그 마음도 이해가 또 갑니다.
네. 아, 광주는 폭동이야 라고 가르치면 시험 문제 틀립니다.
김재원 의원은 심심하면 한 번씩 그 망언을 하시니까. <laughs>
기가 차서 말하고 싶지 않은.
우리 지역을 욕먹이는 그 입 다물라.
나 또한 여기 와서 위로받고 싶다라고 했답니다. 그 손자한테는 용서를 이렇게 감싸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. 그러나 전두환이는 용서가 안 되네요.
화해하고 화합하는 세상 왔으면.
오일팔을 기억하는 것은 바로 역사를 세우고 국민 통합에 기여하는 길이다.
고통과 희생으로 지켜낸 오일팔 광주의 정신, 또 민주주의 역사를 잊지 않고 이어나갈 수 있도록 사생결담도 한 몫을 담당하겠습니다.